안녕, 테드씨입니다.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아, 쿠팡에서 구매해주신 히히님 구성속 영상이고요. 히히님께서 십오만 이천 원어치 구매해주셨습니다. 랩핑지 믹스 두 세트에서 칠천 원, 그리고 먹거리 랜덤박스 한 개 오천 원, 대량도 랜덤박스 십사만 원어치 구매를 해줬고요. 먹거리는 제가 구성 영상 끝난 후에 어, 따로 배송갈 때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랩핑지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토미 랩핑지 세 세트 양면으로 된 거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거는 자판기, 매미 자판기 랩핑지 세 세트, 그리고 까미로들이 세 세트씩 해서 들어가요. 딸기 까미로 세 세트, 쿠키앤크림 까미로 세 세트, 누드 까미로 세 세트, 아몬드 까미로 세 세트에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랩핑지 믹스입니다. 두 세트에서 칠천 원어치 들어가게 되고요. 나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어, 뒤태부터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태로는 요런 푸들 뒤태 한 통, 그리고 한 통만 들어가는 건데 요런 아이스크림 뒤태도 한 통 해가지고 두 통, 아이스크림 뒤태 한 통 더 추가해가지고 세 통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이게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놔줄게요. 그 다음으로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떡메모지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떡메모지로는요, 모찌 바나나 레이싱 떡메모지 두 권, 주방장 수수 떡메모지 두 권, 개나리 수수 떡메모지 두 권, 해피벌스데이 매미 떡메모지 두 권, 벚꽃 매미 떡메모지 두 권, 어린이날 매미 떡메모지 두 권, 한국 매미 떡메모지 두 권, 다이어리 매미 떡메모지 두 권, 벚꽃 보리 떡메모지 두 권, 이거는 내 마음이 지지 않아 떡메모지 두 권에서 들어가게 되고요. 떡메모지는 어, 한 도안이나 두 도안을 많이 넣기보다는 두 권씩 여러가지 도안으로 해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인스로는 여운형은 빼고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여운형 뺐고요. 이거는 직업 시리즈 인스 해가지고 이거 열 세트. 그 다음으로 이거는 토실이 밴드 인스 해가지고 이십 세트 이백 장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이거는 두부, 이거는 백 장 넣어드렸습니다. 이거를 이쪽으로 옮겨줄게요. 생각보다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 랩핑지가 워낙 많다 보니까 쓸리는데 잠시만요. 이렇게 다시 옮겨주고 왔고요. 하나씩 빨리 넣을게요. 이렇게 다시 세워주고 왔고요. 이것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여기다가 그 다음 도모송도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거 메모리 도모송 다섯 세트, 의사 메모리 다섯 세트, 그리고 이거 겨울 수수 여덟 세트, 가을 수수 여덟 세트, 여름 수수 여덟 세트, 봄 수수 여덟 세트. 이걸 이렇게 올, 아, 이거는 이렇게 넣어주고, 야거비 여덟 세트, 역까미도 여덟 세트에서 넣어드렸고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여기다 세워줄게요. 그 다음으로 계속해서 들어가야 되는데요. 매도리 네 세트, 매미 통스팸 삼각김밥 네 세트, 호박수수는 다섯 세트, 그리고 팝콘수수 다섯 세트, 이거는 봉골레 파스타 다섯 세트, 토마토 파스타 다섯 세트, 크림 파스타 다섯 세트, 하트 머리띠 까미 다섯 세트, 이거는 딸기 모자 까미 다섯 세트, 블루베리 까미 다섯 세트, 까미로도 다섯 세트씩 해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요거는 여덟 세트 넣어드린 것 같아요. 요런 까미 도안 여덟 세트, 요런 까미 도안 여덟 세트. 그 다음으로 계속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우선은 여러 가지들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세 세트, 구린곰 세 세트, 의사토끼 세 세트. 여기 다시 놔줄게요. 이게 구조가 좀 이상해가지고 어떻게 놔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놓겠습니다. 그 다음 요것도 세 세트. 그 다음 요거는 별표님 도안에 요거 세 세트랑 요거 세 세트에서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떡메모지를 좀 옮겨주고 왔고 다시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요거 세 세트, 요거 세 세트, 요거 세 세트, 요거 세 세트, 요거 세 세트에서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 계속해서 보라 원피스 수수 다섯 세트, 앨리스 수수 다섯 세트, 인어공주 수수 다섯 세트, 신데렐라 수수 다섯 세트, 이거를 이렇게 세워줄게요. 그리고 백설공주 수수도 다섯 세트, 쥐수수 다섯 세트, 이거는 매미 팅초 네 세트에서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잘 세워줄게요. 그 다음 이제 계속해서 또 선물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우선은 영수증 포토카드 세 세트, 이거는 삐들이고요. 이거 삐 체크리스트 두 세트, 삐까 시리즈도 두 세트씩 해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이거 슬라임 시리즈도 두 세트씩 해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매미젤리 시리즈도 두 세트씩 해서 구성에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십사만 원어치 대량도 랜덤박스 구성 끝이 났고요. 아, 정말 양이 어마무시해가지고 조금 구조하는데 처음으로 힘들었는데 잘 보였을지 모르겠네요. 여기 랩핑지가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랩핑지가 무려 무려 열여덟 세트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가게 되고 이제 제가 추가 선물로 해가지고 이거 사은품 두 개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여기에 먹거리 랜덤박스까지 같이 해서 들어가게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랜덤박스 구성 영상이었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